처음으로 이렇게 저희 이름으로 나온 앨범이 나와서 너무나도 떨리고.
앨범 준비 정말 열심히 많이 했고요. 정말 멤버들마저도 이제 프로듀서 형님이랑 같이 상의하면서 정말 열심히 하려고 노력 많이 했거든요.
많이 기대해 주신 만큼 정말 좋은 고퀄리티의 음악 전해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앨범 이제 나오게 됐는데 정말 좋은 선배님들과 정말 좋은 제작자분들과 좋은 앨범 만들었습니다. 많이 기대해 주시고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3번 트랙에 수록되어 있는 아름다운 밤 타이틀곡은요. 싸이 선배님께서 <clears throat> 일단 애를 둘 낳고선 도저히 이 곡을 자기가 못 부르겠다고 하시겠더라고요. 이게 전반적인 내용이 무언가 이제 아름다운 밤을 만들자, 무언가 이제 처음 사랑을 이뤄나가는 그런 내용이기 때문에 저희한테 주셨는데 싸이 선배님의 챔피언, 그리고 DJDOC 선배님들의 Run to You, 저희는 그런 분위기를 이어갈 수 있는 곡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핫한 여름하고 상당히 잘 어울릴 것 같고요. 듣는 그대로 무거움이나 뭔가 어려움은 전혀 없고 편하게 함께 즐길 수 있는 그런 곡, 저희 타이틀곡 3번 트랙의 아름다운 밤 이렇게 수록했습니다. 이번 아름다운 밤의 가장 중점적인 안무는 아름다운 밤 할 때 저희가 추는 부분이 있어요. 머리를 한번 싹 돌리고 스탑을 딱 잡는 장면이 있습니다. 자, stand up.
네.
Baby baby부터 시작.
Bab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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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름다운 밤 이겁니다.
바로 이 동작입니다.
네, <laughs> 그렇습니다.
싸이 선배님께서 보시자마자 이거다!
예, 그렇습니다.
아름다운 밤 하면서 저희가 다 멈추거든요. 무언가 아름다운 밤 생각을 하게 합니다. 그대로 멈춰라 댄스입니다. 저희가 수십 명이 뮤직비디오에서 밤 딱 멈추는데 그대로 멈춰서 생각을 할 수 있는, 듣는 이로 하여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섹시할 수도 있고 풋풋할 수 있는 그대로 멈춰라 댄스 중점적으로 이번에 짰습니다.
저는 음식으로 대신 말씀을 드릴게요. 볶음밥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정말 어떤 한 가지의 느낌이나 한 가지의 색깔, 한 가지의 컬러가 아닌 여러 가지 맛을 최대한 많이 살리려고 노력을 많이 했고요. 정말 이거는 조금 제가 제 욕심인데 제가 앨범을 이렇게 쭉 들어봐도 정말 색깔이 정말 다양하게 바뀌어져 있다고 여러 가지 종류별로 진짜 다양하게 음악적 색깔이 많이 섞여 있다고 제가 생각이 들어서 말씀을 드리는 건데 정말 그 부분을 좀 많이 생각을 하시고 들어주시면 더욱더 좋은 앨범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색깔로 굳이 한 색깔로 딱 정의하긴 어려운 앨범인 것 같습니다. 무지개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예, 아름다운 무지개 칼라, 뭐 어두운 것도 있고 밝은 것도 있고, 네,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일단 날씨가 좀 많이 뜨거워지고 하니까 레드 쪽에 가까운 것 같아요. 레드. 확실히 이거 뭐 정열적이고 어떻게 보면 좀 야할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 좀 처절할 수도 있는, 발라드는 처절할 대로 처절한 뭔가 핏빛의 느낌, 그리고 타이틀곡은 뭔가 장밋빛의 야하고 섹시한 느낌, 여러 가지 색깔인데 레드에 가까운 것 같습니다.
저도 승일이 형이랑 좀 비슷하지만 저는 검정색으로 하고요. 모든 색을 다 섞으면 검정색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검정색입니다.